네팔로 떠납니다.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이것은 오호호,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이번엔 리퍼인가?
파이팅!
이 리퍼한테 이제 빨대 꽂으면 이기나 이번엔?
이거 누구 탱커 바꿔줄 사람 있나?
아, 저기 성캐 있네.
자리 안 돼.
아, 제라툴의 성캐?
할 거면은 라인 디바. 근데 어, 리퍼 있으면은 라인이 있으면 좋긴 한데 자리야도 나.
자리야, 제가 뭐 해줄까요, 그럼 메인탱? 제가 윈스턴 할까요? 라인? 라인? 아니, 디바 자리야는 조금 힘들어가지고, 디바 자리야는 좀 힘들어가지고 그냥 라인 쓸게요, 저.
상대 겐지 겐트 나올 것 같아.
예.
라자 하죠 그냥. 그냥 방벽 핀 다음에 거점
와, 조합.
예, 그냥 천천히 전진하고, 예, 그렇게 할게요.
밟으면서
오케이, 오케이. 맥크리 간다, 그러면.
오케이.
리퍼 뛰면은 리퍼가 다
괜찮. 자리야님 탓이 아니라 제 탓을 할걸요? 저 라인 잘 못해요. 방금 펼게, 방금 펼게.
레알 조합 살아있는데?
자, 탱커는, 탱커는 다 되는데, 라인, 라인이 유일하게.
파라다 파라.
디바 시프트 빠짐.
힐 되는 데 있어야 돼.
뒤에 트레한테 물린다. 나이스. 라인 라인 일 좀, 라인 일 좀.
어, 루시우 컷!
아, 나, 나, 나 통과, 나 통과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빠질게요, 빠질게요.
아니 할만해요. 우리 두 명 잘랐어. 제가 힐 주면 돼요. 이거 라인이 상황 봐서 돌진 가끔씩 박으면 돼. 별거 없어요 라인.
에임.
방벽 들어주고 돌진만 박으면 돼요.
아, 저 죄송한데 돌진을 잘못 잡았어요.
이거 먹어
빠질게요. 나이스.
너무 무리해서 아, 박지 말고 그거 벽, 벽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거 벽을
와,
이용해가지고 짧게 돌진 박으면 돼요.
이용해서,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개안 맞네.
확인, 확인. 자, 그럼 일단 방벽 좀 아껴놓고 있을게요.
네. 리퍼가 각 보네.
어, 목으로 끌어야 돼, 우리가.
적당히 아마 들어 안쪽으로
방벽 좀 맞아줄게요, 그냥.
우리 힐 좀.
들어오면은 들어와서
방벽 좀, 방벽 들고 맞아줄게요.
아, 뭐야, 뒤트레, 뒤트레.
확인 확인. 여기 물린다 뒷라인.
뭐야, 벌써.
리퍼 잡아줘요 성캐님.
아, 해볼만해요.
야,
천천히 해봐, 얘네.
우리 있어요.
겐지, 겐지 반피. 오, 뭐야?
아이, 이렇게.
이거 뽕 리퍼 주는 것도 좋을 것 같아.
어?
어, 아니야, 방금, 방금 어쩔 수 없어.
맥크리나.
송하나, 송하나 잡았어요. 리, 리퍼님 뒤에 송하나 잡았어요, 잡았어요.
망치 아껴요. 망치 아껴.
오케이, 오케이. 망치 아낄게요, 저.
상대 맥 어딨어?
근데 맥 왼쪽으로 돌았어.
라톨님, 라, 라톨님, 라톨님 안 보여. 라톨님 안 보여.
안 보여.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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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못 살려. 네, 리퍼 금방 오니까.
빼야돼, 빼야돼.
자리아님.
오른쪽에 저 이번에 들어오면 망치 한번 쓸게요.
네, 망치 쓴대요.
제가 여러분을 지키겠어요. 함께 싸웁시다.
아,
야, 겐지필, 겐지필. 짤.
아, 나 죽었다.
그래.
리퍼 어딨어?
야, 살려, 살릴, 살릴.
트레짤, 트레짤.
맥크리 살릴게, 그냥.
여러분의 수호천사가 도착했습니다.
라인 금방 오니까 맥크리 살린 거예요. 리퍼, 리퍼 케어요.
네, 확인.
리퍼. 케어 줄 수 있나?
라톨님 거기 힐 안 돼.
오케이.
뭐야?
못 살려요, 저 쿨 타임이라서.
구십, 구십, 구십 퍼센트.
나이스.
들어오는 거 막, 맞아, 막아야 돼.
들어오는 거 재우자, 이거. 그...
안 돼.
야,
힐 안 되는데,
안 돼!
살려줘.
뭐.
진짜 살려줘.
안 돼.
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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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
<laughs> 야, 무너지는 거 보소? 우리서 불쌍한 거 보소?
자탄도 있네.
다음 맵에 따라서 캐릭터 바꿔야겠다.
어,
영어는
어,
괜찮은데?
내 말, 어,
이마,
네, 나다
어, 이거 괜찮아, 이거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이마, 이 맵 저 윈스턴 할게요, 윈스턴.
쓸만해, 쓸만해.
윈스턴 한다고?
윈스턴에서 리퍼로 해가지고 라툴님 저 따라와봐요. 어, 물러가자, 물러가자. 제가 포커스 말해줄게요.
이거 하려면 윈티, 윈티.
이거 처음에 자리 잡을 시간 필요해요, 라툴님?
이, 내가 루시오 이속 해줄게.
이거 라툴님 자리 잡을 시간 필요해요?
야, 치즈, 치즈가 윈선 한데.
아, 오케이.
바꿔, 바꿔, 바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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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이속 주고 메르시 할게요.
이거 들어가면 바로 힐, 그거 매트릭스 케어 해줄게요, 들어가면. 라인, 야, 라인 꿀잼이다, 뭐지? 라인이다, 상대.
라인 나왔어.
라인.
좀 넓게 써야 돼, 넓게 써야 돼.
오케이.
트레 캠 빠졌어.
아, 윈스턴.
나 힐 줘, 트레 힐 줘.
아니, 윈스턴이 더 급해요.
윈스턴 줘야 돼, 힐.
그래, 윈스턴 줘야 돼, 지금. 윈스턴 일 주고 있어.
아니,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아, 나 지금 나 힐 필요 없어. 이 받았어, 이미.
리퍼, 리퍼, 리퍼. 더 잡자, 더 잡자. 나이스.
야, 디바 쪽, 디바 쪽.
트레 마크 해놓고 있어요, 트레 마크 해놓고 있어요.
케어 안 돼요.
뒤에 트레, 뒤에 트레. 거점 밟자.
거점, 거점이요,
이거 아나님 쪽으로. 어, 노.
뭐야, 왜, 왜 죽었어?
영웅은 죽지 않아요.
사운드 들리는데, 어디서?
트레 오른쪽에 이거 개핀데?
아, 야, 야, 나 진짜.
어, 빼줘야 돼.
꾸준히 산다, 진짜. 정말 잘 산다, 정말 잘 살아.
자, 물렸어요. 아, 나 물렸어.
물린 거 막아줄게요.
아,
리퍼 가라, 리퍼.
아이고, 까비.
아, 아깝다.
갈랐다.
야, 거점 쪽, 거점 쪽에 맥크리랑 저거 있어요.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제가 여러분을 지키겠어요.
살려버렸.
나이스.
힐 좀만.
어, 라인, 라인, 라인 잘못 돌았다. 선생님, 자리야 빠졌어요. 자방 빠졌어요. 역행 또 빼놨어.
리퍼 케어 중, 리퍼 케어 중. 아이고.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필.
나 누웠어요.
거점 계속 비빌 때까지 비빌게요. 라인 개피, 라인 개피.
네, 나 힐 못 줘요, 더. 이거 힘들어.
자, 비빌 때까지 쭉 비빌게.
좀만 더 비벼봐, 좀만 더 비벼봐요.
나 비볐어, 이제. 이제 못 비벼.
오케이, 오케이, 가자.
한 명씩 들어가면서 비벼. 나이스! 자탄 빼놨다.
아이고, 괜찮아.
아, 너 이거 개이득이에요. 자탄까지 뺐어요.
나이스, 재웠다, 재웠다. 오, 버텨, 버텨, 버텨. 깨우지, 살리지 말, 깨우지 말고. 나이스.
오케이, 다시 갑시다.
한 대? 다음.
어, 우리 되게 많이 먹었다. 우리 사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먹었어요, 이거.
네. 내가 자탄 안 묶였으면은 밀어볼만 했는데. 그래가지고.
아이씨.
네.
다시 가자, 다시 가자, 이거.
정면 가자, 정면 가자, 정면 가자.
저 못
제가
빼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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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봐.
살려요, 일단.
터졌네.
상대방 라자 이 층에 있어요. 이 층에서 자리 잡고 있어요.
오케이.
야, 거점 밟아줄게요.
네.
우리 트렌트 물리기 전에 빨리 가야겠다. 이 층에, 어, 저 피 조금만 주세요, 디바.
어우. 오케이, 줬어, 줬어, 줬어.
아, 나 물렸어요. 아.
아, 그 윈스턴이 그거
아, 저기야. 따줘.
서양 밀어냈어요.
했어요.
에, 에, 에.
거점에 자리, 나 거점에 탱커들한테 물리는 중.
제가 여러분을 지키겠어요.
제라툴 있다, 제라툴 있다.
아, 제발.
제라툴 있다.
피 받을게, 피 받을게.
뺐다, 뺐다가, 뺐다가, 뺐다.
너무 아파요. 아, 힐 꽂고 있는데도 녹아요.
까비, 까비. 다시 갑시다.
너무 저희 지금 따로 놀고 있어요.
네, 이거 윈스턴님 그거 이 층 쪽으로 뛰실 필요 없어요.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나 제라툴 궁 돈다, 제라툴.
뛸 필요 없어요. 저거 애들 다 내려오고 맥크리에다가 메르시 빨대 꼽고 있어가지고 저희 트레님까지 안 들어가면 저희 못 잡아요, 저거.
쏜다, 이거.
자리야 셀프 맞았어.
벌써 빠지고.
아, 라인을
애들린 오세요.
아, 진짜 미치겠네.
아, 나, 아,
맥크리 좀.
개빡쳐.
메르시 필, 메르시 필.
일단 살릴게.
모이라 보는 중, 모이라 보는 중.
해줄 만큼 했어, 해줄 만큼 했어.
라인, 라인, 라인 개피. 모이라, 모이라, 모이라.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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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야.
느껴본 적 있어?
차려보자, 차려.
메르시 쌉고수죠?
저 불
진짜 개빡쳐.
막판이야, 막판.
트레 막으려는데 나밖에 견제할 수 있는 게 없어가지고. 이거 마, 이거, 이거 확인, 확인, 확인.
아, 파라 나왔어, 파라, 파라. 파라민디.
아나가 잡아, 잡아버려.
맥크리 파라임, 쟤네.
야, 윈스 산다. 윈스, 아, 아 파라, 야, 맥, 맥 산다.
재웠다 재웠다. 맥크리 재웠다.
저 못 잡아, 못 잡아. 저 천천히 거점에서 막아봐요. 내가 거점 쪽으로 유도하면 팔아볼 테니까. 디바 피 조금만 꽂아줘요. 디바 피 조금만 꽂아줘.
여기 꺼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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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져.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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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나 힐 안 줘요, 못 줘요.
거점에 모이라.
파라 사, 파라 사.
깼어.
모이라 시프트 빠졌다. 오른쪽에 베란다에, 베란다
리필.
나이스.
쪽에.
모이라, 모이라.
힐 밴.
모이라 heal ban. Nice.
제가 여러분을 지키겠어요.
모이라, 모이라.
클라스 메르시.
Nice.
이데스 지렸죠.
아, 트레이스 노이로제 걸리겠네, 진짜로.
최고의 플레이. 동시 처치.